케이맘, 오랄비, 엠에스, 스마트 치실을 비교 분석합니다. 피스페이크 불소 치실도 다룹니다. 코스트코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아이들 치아 건강을 위한 케이맘 유아용 불소 치실. 80개 입 넉넉한 구성으로 7.5cm 꼼꼼하게 관리해요. 지금 바로 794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상쾌한 민트향 오랄비 글라이드 치실 6개 세트. 꼼꼼한 치실 관리로 더욱 건강한 미소를 가꿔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엠에스 PLA 일회용 치실 3세트 총 240개. 꼼꼼한 구강 관리를 위한 필수템이에요. 1.8cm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하고 불소 치실로 더욱 건강하게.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불소 치실로 더 건강한 미소를 간편하게 휴대하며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치실 50개 입과 10개 구성이 22% 할인된 22,500원에 꼼꼼한 치아 관리를 위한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상쾌한 민트향 오랄비 왁스 치실 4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치아 관리를 위한 필수템을 26% 할인된 가격으로.